삼십육 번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육 번 문제는 글의 순서입니다. 자, 글의 순서인데 글의 순서가 생각보다 어렵게 느껴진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글의 순서 문제는 굉장히 쉽습니다. 어, 쉽고 여러분들이 어, 어떤 이 문단 사이의 관계를 잘 파악만 하면은 어떤 다른 문제보다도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문제 유형이라는 걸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반적이면서 합리적인 어떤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뭐에 대해서? 무엇을 먹을지 그리고 언제 먹을지에 대한 어떤 일반적이면서 합리적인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즉, 그 문제에 대한 정보에 대한 부족은 없다는 거야. 즉, 우리가 무엇을 먹고 언제 먹을지, 즉 먹는 거잖아요. 식사와 관련된 주제, 식사에 관한 정보는 부족하지 않다는 겁니다. 충분한 양의 정보가 제공된다는 거예요. 어, 먹을 것에 관련된 거는 일단 여기까지가 주어진 어, 문단입니다. 자, 주어진 문단은 분명히 식사에 대한 정보가 많다는 걸 얘기해 주고 있어요. 자, A번의 첫 번째는 갑자기 감정적인 식사라는 게 나옵니다. 자, 주어진 박스 안에는 감정이랑 전혀 언급된 게 없기 때문에 탈락이 되겠죠. 두 번째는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우리가 해, 우리가 하고 있는 것 사이의 단절, 즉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바로 뭡니까? 바로 앞에 나왔었던 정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십 번 보면은 중간에 갑자기 obesity, 이 비만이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역시 주어진 박스 안에는 비만이라는 게 언급된 적이 없습니다. 따라서 주어진 문단 뒤에서는요, 비문단이 이어져야 됩니다. 가볼게요. 여하튼 식사에 대한 정보가 많아요. 그런데 가끔씩 단절이 있다는 거죠. 즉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정보와 우리가 하고 있는 것 행동이죠. 정보와 행동 사이에는 뭔가 끊어진 부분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사실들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결정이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의 감정을 수반하고 있습니다. 즉 사실이라는 게 뭡니까? What we know, 알고 있는 겁니다. 정보예요. decision 우리가 하는 겁니다. 즉 정보를 가지고 있는데 이 정보를 가지고 뭔가 하려고 봤는데 이, 사, 이 정보만 가지고 우리 행동이 결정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감정, 생각하고 어떤 느끼는 거, 이런 감정의 내용이 이런 결정에 어떤 영향을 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즉 결정이라고 하는 건 감정이라는 녀석이 수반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떤 사람들인가 봤더니 아주 어려운 감정에 대해서 고통을 받고 있어요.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마찬가지로 먹는 문제, 섭식 문제에도 어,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다. 즉 감정 문제가 있으면 먹는, 즉 식사 문제도 존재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B에서는 분명히요, 감정이라고 하는 게 먹는 것에 대해서 영향을 준다고 나와요. 이게 바로 뭡니까? Emotional eating이라고 하는 게 연결될 수가 있겠죠. 역시 C에서 언급되어 있었던 이 obesity라고 하는, 비만이라고 하는 것이 언급된 적이 없기 때문에 순서는 B 다음에는 A가 바로 나와줘야 돼요. 자, A를 중간에 보시면, 마지막에 보시면은 overeating이 나옵니다. 이건 바로 뭐랑 연결되느냐? C에 나오는 이 obesity, 비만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순서는요, B, A, C라고 한 순서가 나오게 됩니다. 다시 가볼게요. 자, 그래서 이 감정이라고 하는 것들은 식사의 문제를 유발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정적 식사라고 하는데 아주 대중적인 용어래요. 어떤 용어인가 봤더니 먹는 것을, 식사를 어, 묘사하는 데 사용되는 일반적인 용어랍니다. 근데 어떤 식사인가 봤더니 감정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식사예요. 이러한 감정이라는 게 어떤 감정이 있나 봤더니 긍정적인 감정, 부정적인 감정 모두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이런 식사를 묘사할 때 사용되는 대중적인 용어가 바로 emotional eating, 감정적인 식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감정이라고 하는 것들은요, 영향을 줄 수도 있어요. 우리의 식사의 다양한 측면에, 다양한 양상에 영향을 줍니다. 뭘 포함해서? 식사에 대한 동기, 왜 먹는지죠. 우리의 어떤 음식의 선택, 그리고 어디서 누구와 음식을 먹는지, 그리고 우리가 먹는 속도, 즉 왜 먹는지, 뭘 먹는지, 어디서 누구와 먹는지, 어떤 속도로 먹는지 등과 같은 여러 가지 식사와 관련된 많은 면들의 감정이라고 하는 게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특히 대부분의 overeating, 과식이라고 하는 것들은 뭐에 의해서 발생되느냐? 어떤 신체적인 배고픔보다는 감정에 의해 촉발되는 것, 즉 배고프다고 해서 과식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 주된 원인으로는 감정 때문에, 어떤 특정한 감정 때문에 더 많은 과식이 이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비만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하거나 고통을 받고 있는 개개인들은요, 뭐에 따라 음식을 먹는 경향이 있어요? 신체적인 문제가 아니라 감정적인 어떤 반응에 따라서 먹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비만은 감정적인 요소가 강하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반전이 나오죠? 어떤 사람들인가 봤더니 감정적인 이유로 먹는 사람들입니다. 감정적인 이유로 먹는 사람들은요, 꼭 그렇다고 해서 모두 다 과체중인 건 아니에요. 즉 감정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먹는데 감정적인 어떤 이유 때문에 식사를 하는 사람들이 다 살이 쪄 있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자, 특히 어떤 사이즈의 사람들, 즉 몸무게, 다양한 몸무게의 사람들이잖아요. 다양한 몸무게의 사람들은요, 감정적인 경험에서 빠져나오려고 합니다. 뭐함으로써 자기 자신을 먹는 거에 몰두하게 하거나 아니면 자기의 어떤 체형이라던가 어떤 몸무게에 대해서 강박관념을 가짐으로써 감정적인 경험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즉, 어, 뭐 마른 사람이든 살이 찐 사람이든 일단 자기 자신을 먹는 거에 몰두하게 해요.
아니면 어떤 그들의 어떤 체형이라던가 마른 체형이라던가 뚱뚱한 체형, 그의 몸무게의 어떤 강박관념을 가짐으로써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뭘 하지 않으려고 한다? 감정적인 경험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글은 나옵니다. 식사에 대한 정보 차이는 없고요. 근데 문제는 행동과 감정이라고 하는 게 식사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그럼 마지막에 중간에 감정적인 식사는 감정적인 식사에 대해 설명이 나오고요. 근데 감정적인 식사가 꼭 과체중으로 이어지는 것만은 아니다. 왜냐하면 식사와 체중에 대한 강박관념으로 인해서 어, 과체중보다는 딴 거로 가볼까요? 음. 이거보다는 어, 뭐로 가야 될까? 감정적인 경험, 이게 아니라 감정적인 어떤 경험에서 탈출할 수 있다라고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반적인 건요, 감정이라고 하는 게 어쨌든지 간에 식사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